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 Better, better. I wanna dig my
안녕하세요. 마법 같은 메이크업 알려주는 여자 청담동 마녀 수경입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윤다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도깨비 보셨죠? 도깨비. 거기서 뭐 다영 씨가 나왔었어요.
안녕하십니까. 23기 김차사입니다.
다영 씨가 하고 싶은 메이크업이 있대. 어떤 메이크업을 하고 싶은지.
날이 많이 더워지고 또 습해지고 이러다 보니까 좀 잘 번지잖아요.
습하죠?
아, 그쵸.
우리 여름 동남아 같아. 왜 이렇게 습해요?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날씨가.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 습한 날씨에 번지지 않고 좀 무겁지 않게 할 수 있는 메이크업?
여름에 적당히 꾸몄는데 또 많이 꾸민 것 같지 않고, 습한데 얼굴이 번들거리지 않고, 방법이 되게 여러 가지 있는데 그럼 다영 씨한테 맞게 한번 해볼까 봐.
맞아요. 맞아요.
근데 피부가 너무 하얗고 이뻐서 사실은 뭘 해도 예쁘긴 한데 피부는 보송하게 하얀 피부가 더 하얘 보이고 예뻐 보일 수 있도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다영 씨가 여름 메이크업 원했으니까 여름 메이크업은 선이 먼저 딱 시작이 되겠죠. 라노아의 선바이 선크림. 이렇게 화이트닝이 되면서 tone up이 좀 되는 아이예요. 이게 백탁 느낌이 아니고 딱 tone up. 발랐을 때 피부가 뽀얗게 하얘지는 이런 느낌 보이시죠? 이거 피부에 좀 바르겠습니다. 약간 로션처럼 좀 매끈하게 발리는 그런 선크림이에요. 이렇게 하고 나가도 되겠는데? 아니 톤업 크림만 바르고, 아, 톤업이란다. 이거 톤업인 줄 선크림인데? <laughs> 이거만 바르고 나가도 되겠어. 꾸셸 파운데이션이에요. 150번 라이트 피치. 살짝 이렇게 밝으면서 약간의 핑크톤 느낌이 좀 있어요. 맥의 191 브러쉬 이용해서 요거 파운데이션 좋아요. 여기 비비도 좋고 파운데이션도 좋고.
We got love that we'll never need to hide. Love will always rise.
평소에 피부 관리 하세요, 진짜?
로드샵 이런 데서 팩 파는 거 하고, 그리고 저는 각질 제거를 진짜 좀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각질 제거는 항상 잘 해주는데 좀 이렇게 스크럽으로 된 거는 피부가 상하니까 부드러운 제형으로 된 거나 아니면 팩 붙였다가 떼어내면 각질 떨어지는 그런 팩을 일주일에 2번은 무조건 해요. 그런 거를 하고 팩을 해줘야 확실히 팩이 흡수가 잘 되더라고요.
이렇게 좋은 피부도 더 좋아지게, 더 좋아 보이게. 픽싱하라 그랬는데 광도랐는데 지금? <laughs> 광도르는 걸로 가야 되는 거야?
약간 물광 메이크업 이렇게 가는 거예요.
메이크업 포에버 스틱 파운데이션 215. 약간 트러블 있는 거 조금 커버하고 갈게요. 진짜 뭐야, 뭐 깐달걀이야? <laughs> 깐달걀이야. 좀 오래 가라고 살짝 스틱 파운데이션 얹어서 살짝만 그냥 위에 한번 지나갈게요. 아, 요런 얼굴은 사실은 쉐딩 안 할게요. 굳이 쉐딩해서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스타일바이아이안 7번 바닐라 미네랄픽스파우더 살짝 이렇게 이제 광이 확 죽죠. 픽싱이 돼. 오래 갈 거야 아마. 잘 쓸어주고. 파우더 타입은 요즘에 마스크를 쓰잖아요. 그쵸? 마스크 쓸 때 여름에는 이 땀이 감당이 안 돼.
맞아요. 확실히 이런 파우더가 한번 해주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오.
보송보송하죠? 꾸셸 파리베를린 CC 706. 요럴 때 펜슬 쓰는 게 좋아요. 이거 펜슬 포렌코즈 베어 샤도우 팔레트 01번 페일. 아이브로우도 조금 내추럴하게 연하게 가자고요.
I love to wake up in the morning, but keep dreaming without warning. The day
네이밍의 미디엄 브라운 아이브로우 마스카라예요. 모양을 잡아서 눈썹 결대로.
forget about the clock, I can slow down.
프로에이 청담 02번 라이트 브라운 컬러로 모양만 좀 잡아줘도 충분할 것 같아요.
Keep on nothing. They're knocking on my door, but I'm knocking them down. They say I'm acting crazy, but
다시 섀도우 맨 끝에 컬러 이용해서 지금 전체적으로 파우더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파우더 섀도우를 발라도 되게 잘 표현이 되고요. 뭉침이나 발림에 전혀 문제없이 그냥 쓱쓱쓱 편안하게 잘 바를 수 있어요. 이렇게.
조금 더 진한 컬러로 눈 쌍꺼풀 라인 쪽만 색감을 좀 더 올려주는 거예요. 근데 색감이 많이 보이지 않고 감고 뜰 때 은은하게 보이라고 그냥 눈 두덩이 쌍꺼풀 라인 쪽에만 은근히 발라서 떴을 때 색감이 조금 더 보이는 정도. 같은 컬러로 떠보시고 눈 뒷부분 아래쪽에만 좀 연결해서 뒤로 폴앤커스 두 번째 컬러 눈 두덩이 위에 가볍게 지나갈게요. 이게 음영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피부랑 어우러지게. 다영 씨 같은 얼굴은 이렇게 깨끗한 얼굴이잖아요. 근데 배우분들 메이크업 할 때 보면 이렇게 맑은 컬러들 많이 사용해요. 드라마에서 펄이 들어가거나 너무 과한 컬러를 쓰게 되면은 과할 수 있어서 또 배우분이 앞에 오니까 제가 또 맑은 컬러 사용을 하네요. 이런 톤의 드라마에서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그리고 다영 씨 같은 눈은 굉장히 얇은 라인이 들어가는 게 좋고 좀 선명하게 들어가는 게 좋겠죠. 맥의 리퀴드 아이라이너 사이사이에 심어주듯이 옆으로 이렇게 선명하게 눈 모양을 잡아주고 뒷부분을 아주 조금만 자연스럽게 옆으로 있는 그대로에서 많이 티나지 않게 자연스럽게 라인이 그려졌죠? 이렇게 많이 그렸다는 느낌보다는 내추럴하게 깨끗하게 이런 느낌으로. 헬레나 누빈스키 마스카라. 속눈썹이 약간 중간 정도 길이, 짧지도 않고 길지도 않고, 그죠? 그런 느낌인데, 그러면 그럴 때는 세워서 좌우로 좀 흔들어서 중간부터 끝부분까지 좌우로 터치를 하면서 마스카라 액을 충분히 묻혀주면서 볼륨과 동시에 길어 보이게 좌우로 흔들어주면서 충분히 마스카라 액을 묻혀준 다음에 없던 속눈썹도 <laughs> 만들 수 있죠. 제가 되게 좋아하는 컬러예요. 클리니크의 멜론팝. 굉장히 컬러가 느낌이 그냥 핫해. 볼 앞쪽에, 애플존 쪽에 어려 보이게. 요즘 블러셔 이런 거 또 해줘야 돼. 마스크 위로 블러셔가 좀 보여줘야지. 살짝 위로 올릴까봐 뒤쪽에 좀 애교스럽게. 이 상태에서 바를 때 힘을 빼고 슥슥슥슥슥 정말 바르는 게 어머 바르는 건가 하고 느껴지지 않을 만큼 예쁘다. 그 눈 두덩이 한번 같이 쓱 가주세요. 이게 블러셔 할 때 같은 컬러 한번 쓱 가도 다르거든요. 근데 느낌이 조금 어우러지니까 이게 좋아요. 이렇게 한번 쓱 가주시고, 바를 립은 샤넬의 116번 이지. 되게 촉촉해요. 이거 되게 촉촉한데 발색이 되게 정확해. 가볍게 라인을 좀 만들어주고 그냥 입술 모양 그대로 해서 자연스럽죠? 가볍게 모양 만들어주고 굉장히 깨끗한 느낌을 주는데 이게 샤넬 장점이에요. 샤넬 립스틱이 컬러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럽고 깔끔한 느낌을 내는데 입술이 건조함이 보이지 않게끔 딱 해주거든. 이건 에르메스의 33번 위에다가 살짝 넣어주면은 색깔이 굉장히 트렌디해지죠. 좀 트렌디한 컬러가 딱 되면서 얼굴이 좀 안정적으로 변했죠. 이렇게 좀 붉은 톤의 립을 가지신 분들은 살짝 오렌지 계열의 립스틱을 써주시게 되면은 좀 붉은 톤이 조금 잡히면서 컬러감이 좀 화사해져요. 트렌디한 펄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 한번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얘는 확실히 손으로 해야 돼. 이렇게 손에 좀 터치를 해서 이렇게 약간만 펄만 넣어도 느낌이 굉장히 화사해지죠. 바를 때는 촉촉한데 마르면서 굉장히 보송해지는 섀도우라서 사용하기도 편하고 좀 펄 있는 펄들로 눈 밑에 쫙 조금만 이 정도 살짝 좀 펄만 좀 들어가도 좀 뭔가 화사한 느낌이 좀 나죠. 좀 약간의 펄만 넣어줘도 굉장히 느낌 자체가 얼굴에서 화사함이 좀 나고 좀 어려 보이죠. 어떻게 오늘 즐거운 시간 되셨나요?
아, 덕분에 이렇게 또 새로운 메이크업도 해보고 정말
여름 메이크업 충분할 것 같아요?
네, 충분합니다.
되게 메이크업 이름이 많아졌어. 처음에 시작은 여름 메이크업이었고 그 다음에 픽싱 메이크업 같은 건가? 되다가 여배우 메이크업도 됐다가 지금 이렇게 느낌 있으니까 시상식 같지 않아요? 약간 시상식 메이크업 됐다가 과하지 않은 적당한 꾸밈을 위한 그런 메이크업 해보았습니다. 오늘 메이크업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많이 해주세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